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2월 20일 개강과 함께 향항로에서 총학생회가 주관한 개강 소통부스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행사 현장을 박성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 학기를 맞이하는 이달 20일 다산관 앞 향항로에서 개강소통부스가 진행되었습니다. 총학생회가 개최하는 본 행사는 총학생회에 대한 학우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학우들은 총학생회 운영 부스에서 진행된 개강소통 이벤트를 통해 총학생회에 바라는 점과 궁금한 점을 건의하였습니다. 학우들은 이와 더불어 다양한 제휴업체 부스와 푸드트럭을 이용하며 행사를 즐겼습니다.
네, 저희 총학생회 공약 사업으로 학우분들과 분기별로 소통하고자 진행을 하였는데요. 개강 날에 맞이하는 이벤트로 하면 더 어떨까라는 생각을 기획해서 다음과 같이 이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총학생회한테 바라는 점, 그리고 학교 당국의 건의사항을 일단 접는 거를 메인으로 하고 있고요. 그와 별개로 제휴업체가 각각 들어와서, 그리고 푸드트럭이 들어와서 개강을 맞이하는 약간의 소망축제, 봄축제라는 걸로 컨셉을 잡아놨습니다.
그 붕어방 정류장이 너무 추워가지고 그거 개선했으면 좋겠다고 적었어요. 그냥 이대로 쭉 축제나 다른 것도 다 재밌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개강을 맞아 개최된 본 행사가 총학생회와 학우들을 이어주는 계기가 되었길 바라며 이상으로 STBS 박성윤이었습니다.